함안군은 지난 삼월 홈페이지를 통해 공고한 중소기업 육성자금 융자 지원 사업 신청, 접수를 마치고 융자 신청 대상 및 금액 적격 여부, 융자 제한 대상자 결정을 심의하기 위해 지난 십이일 함안군청 이 층 소회의실에서 제이 차 중소기업 육성자금 심의위원회를 개최했다. 이병철 함안부군수를 비롯한 심의위원들은 이날 회의에서는 이 차 중소기업 육성자금 융자 신청업체의 대상 적격 여부를 확인하고 융자 승인 금액 결정 및 중소기업 육성자금 제한 대상자 결정 여부 등을 심의했다. 이번 이 차 융자 신청업체는 마흔세 개 업체, 신청 금액은 약 백팔십삼억 원이고 군은 이날 회의를 통해 마흔두 개 업체 백칠십억 원 융자 승인 및 융자 제외 대상 한 곳을 결정했다. 이번 회의에서는 일 차와 동일하게 최근 십 년간 삼 회 이상 융자 승인을 받은 기업은 신청 금액의 육십 퍼센트 승인을 유지하고 삼 회 이상 융자로 신청 금액의 육십 퍼센트 승인받은 기업은 하반기에는 추가 신청 제한 결정했다. 군 관계자는 이 차까지 총 백구십팔 개 업체 칠백십억 원 융자 승인하였으며 하반기분은 오월부터 공고, 접수하고 유월 심의회를 개최하여 융자 승인하고 칠월부터 바로 지원이 될 수 있도록 하고 경영난을 겪고 있는 관내 중소기업을 대상으로 빠른 시일 내에 지원할 계획이라고 밝혔다. 신동아방송 함안, 이신동 기자입니다.